원래 제가 여기를 이 차고를 좀 스튜디오처럼 꾸며보려고 했거든요. 여기 이쪽 벽에도 좀 이렇게 이쁜 나무 같은 거 붙이고 이렇게 와이어 매달아서 범퍼 장식하고 막 <laughs> 이렇게 좀 이쁘게 좀 꾸며 놓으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부품이 쌓이더니 이제는 약간 조금 그 정리할 엄두가 안 나는 수준이 되더라고요. 여기 보면 천장, 바닥, 저기 그 아반떼 거 뜯었던 문짝, 시트, 여기는 레이 작업할 부품들이고 여기 전에 아반떼 작업하고 떼놓은 부품들, 저거는 강외용 할 때 썼던 범퍼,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좀 난리인데 저 아반떼 범퍼부터 뭐 오디오, 핸들, 문짝, 룸미러 막 <laughs> 요, 요, 요거는 레이 그 부품들이고 여기도 있다. 이 레이에서 떼어낸 오디오 이렇게 지금 난리가 나 있는데 원래는 저거를 한번 제가 정리를 하려고 했거든요. 제가 재작년에 그 인천 국제 미디어 페스티벌이라고 뭐 그런 거 할 때 가져가고 이렇게 좀 드리려고 했는데 아무튼 그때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레이를 다 끝마치고 한꺼번에 정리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게 지금 이 수준이 되니까 더 이상 이렇게 방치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버릴 것들이 좀 많기는 한데 폐기물 처리할 게 되게 많기는 한데 그래도 막 이렇게 쓸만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그냥 버리기보다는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그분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갖고 오늘 요것들을 정리를 좀 해보고 쓸만한 것들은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좀 전달을 드릴까 굉장히 한참 고민을 해봤어요. 그냥 마음 같아서는 여기 차고로 다 오세요 그래갖고 이제 <laughs> 그냥 골라 잡으세요 이렇게 좀 드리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조금 방역에도 안 좋을 것 같고 장소도 좀 마땅치가 않을 것 같고 그래갖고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지금부터 제가 요 부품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부품마다 번호를 매길 겁니다. 그 부품이 뭐 요렇게 오디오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애매한 이런 손잡이 이런 것들은 이렇게 묶어서 번호 하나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번호를 다 써갖고 번호가 일부터 몇 가지 이렇게 쭉 정해졌다. 그러면 제가 이 영상에다가 댓글로 그 번호를 쭉 써놓을 겁니다. 이십 가지의 숫자가 정해졌으면 제 댓글이 총 이십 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댓글에다가 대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 룸미러가 오 번이고 클락 스프링이 칠 번인데 이렇게 영상을 쭉 보다가 어? 나는 룸미러가 필요해. 그러면 이제 오 번 댓글에다 대댓글로 신청을 하시는 거고 클락 스프링이면 칠 번에 가갖고 찾아가고 이렇게 신청을 하시는 거고, 그러면 제가 그 대댓글 중에서 추첨을 해가지고 당첨되신 분들한테 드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신청을 하실 때 고려해 주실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부품을 가지러 오셔야 됩니다. 그 인천까지 주말에 하루 날짜랑 시간을 정할 거예요. 그러면 당첨되신 분들은 그날 이렇게 한꺼번에 오셔갖고 부품을 이렇게 가져가시는 걸로, 그 택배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웬만하면 쓰실 분이 꼭 필요하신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뭐 가져가셔서 판매를 되팔기를 하고 뭐 그런 것까지 제가 어떻게 뭐 터치를 하고 그럴 수는 없지만 웬만하면 꼭 사용하실 분이, 쓰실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부품에 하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물론 이제 이따가 다 꺼내가지고 한 번씩 쭉 보고 이건 아니다 싶은 것들은 이제 따로 폐기 처리를 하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한 번씩 사용을 했던 중고 부품이기 때문에 가져갔는데 생각보다 이거 좀 상태가 좀 별로다, 아니면 뭔가 작동이 안 된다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에이에스가 안 됩니다. <laughs> 그런 거는 조금 참고를 해가지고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너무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저번에 저거 레이 천장을 제가 요거를 바꾸고 나서 필요하시다는 구독자님이 계셔갖고 요 천장 내장재랑 요 앞에 이렇게 조립되는 그 플라스틱 내장재랑 그걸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 이걸 그래서 사신 거예요?
네.
아하, 얘가 좀 많이 지저분하구나. 아, 천장 드렸어. 이런 식으로 뭔가 그 부품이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요. 오, 이거 봐. <laughs> 이 대형 랩이랑 이렇게 적을 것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야, 근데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 <laughs> 일단 다 꺼내야 되겠다. 아, 장난 아닌데? <laughs> 솔직히 이거 하다가 중간에 좀 생각이 많아졌어요. 그냥 그만할까, 그냥 다 폐기 처분할까 싶은 그런 수량이야 지금. 이제 여기서 번호를 적어야 되는데, 자, 일단 앞줄부터 해보자. <laughs> 야, 이거 약간 엄두가 안 난다. 자, 일단은 요거는 레이의 리어 램프입니다. 그냥 일반 램프고 제가 엘이디로 바꾸면서 요거를 빼놓은 거고요. 상태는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요 밑에 보면 요렇게 약간 기스 같은 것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약간의 그런 장기스들이 좀 있는 그런 리어 램프입니다. 아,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다. 요 왼쪽 거가 여기 전구가 하나가 없어. 이게 방향지시등인 것 같은데 오른쪽은 달려있는데 왼쪽이 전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사서 끼셔야 돼요. 요거는 요렇게 묶어서 이 좌우가 한 개 번호입니다. 일 번, 일 번 레이의 리어 램프고요. 그리고 이 번 요거는 레이의 오디오입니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건데 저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바꾸면서 떼놨던 거고, 요거는 전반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십 년 된 부품답지 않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요거는 이 오디오랑 내장재랑 한 세트로 드릴 거고요. 요게 이 번 레이 오디오, 이거는 블루투스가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블루투스가 되는 레이 오디오입니다. 요거는 중고부품 가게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던 건데 요것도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어디 기스나고 그런 데 없이 기능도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블루투스도 되는 오디오고요. 근데 액정 같은 데는 조금 지저분하긴 하다. <laughs> 이것도 잘 썼었는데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바꾸면서 떼놨던 오디오고, 요게 삼 번, 삼 번 블루투스 오디오고요. 그리고 사 번 이거는 룸미러입니다. 하이패스로 바꾸면서 떼놨던 룸미러인데 뭐 그냥 기능은 없고 거울만 달려있는 일반 룸미러고요. 요거는 이 브라켓이랑 커버도 같이 한 세트입니다. 요거는 뭐 세월의 흔적은 있는데 거울이 깨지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잘 보입니다. 요게 사 번 레이 룸미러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요거는 조금 살짝 고민하긴 했는데 레이 핸들입니다. 이게 필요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열선 없는 그냥 일반 우레탄 핸들이고요. 요거 십 년 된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이거를 넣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클락 스프링 포함입니다. 요게 원래 있던 거고 요거는 열선 기능이 있는 클락 스프링이고요. 아, 근데 이거는 핸들에 그 스위치 하나도 안 달려 있어요. <laughs> 그냥 일반 핸들이야. 요게 오 번, 오 번 레이 핸들이고요. 그리고 요거를 넣어야 되나? 이게 그 트렁크등 내장재거든요. 제가 이걸 랜턴으로 바꾸면서 뗐는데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레이 트렁크등 내장재 육 번. 아, 뒤에 요 전구도 들어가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laughs> 자, 그러면 레이에서 자잘자잘한 건 다 끝났고 이제 레이는 큰 부품 두 개만 남았는데 일단은 범퍼입니다. 요게 뒷범퍼인데 제가 후방 감지기 이렇게 구멍 뚫린 걸로 바꿔서 원래 있던 거를 떼놓은 건데 요거는 살짝살짝 이렇게 장기스들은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깨끗하진 않고 부분 부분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좀 있습니다. 요 도장면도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뭐 그렇게 막 크게 패이고 막 부서지고 갈라지고 그런 데는 없어요. 근데 요게 안쪽이 좀 지저분합니다. <laughs> 이렇게 흙이 막 있는데 요거를 못 닦았고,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는 그 빔은 없어요. 그거는 제가 재활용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커버가 좀 심하게 깨졌거나 막 너무 상태가 너무 안 좋다 그런 분들이 그냥 커버만 교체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칠 번 레이 범퍼고요. 그리고 요것도 요게 지금 바닥 매트인데 요것도 그냥 버리려고 했거든요. 막 그 흙 묻어 있고 막 그런데 아까 그 천장 가져가신 구독자님의 천장을 보니까 이거보다 상태가 더 안 좋은 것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일단 넣어놨습니다. 근데 요거는 일단 조금 그 흙 냄새 같은 게 좀 나요. <laughs> 약간 그 오래된 냄새 같은 게 나고 요런 부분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막 이렇게 흙 같은 거 되게 묻어 있고 특히 요 운전석 쪽이 여기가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근데 일단은 뭐 찢어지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려다가 일단은 그냥 놔둬봤는데 요 매트 밑에 들어가는 스폰지랑 발판도 같이 있습니다. 일단은 붙여놔 볼게요. 칠 번 바닥 매트. 그럼 이제 레이는 끝났고 남은 부품들은 전부 다 아반떼 부품입니다. 요게 이제 좀 종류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일단은 요쪽부터 하자. 요거는 저번에 구독자님이 주셨던 건데 아반떼 스포츠에 들어가는 그 쇼바 스프링입니다. 지금 요게 뒷바퀴고 요게 앞바퀴 건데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건 앞바퀴는 노멀이고 뒷바퀴는 스포츠예요.
<laughs> 제가 그 제 차 이 코일 스프링을 앞바퀴만 스포츠로 바꿔가지고 요 앞에 두 개는 노멀용이고 뒤에 두 개는 아반떼 스포츠 스프링입니다. 요렇게 필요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반떼 스프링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는 아반떼 스포츠에 들어가는 사이드 스커트예요. 저번에 제 차에 달았던 그 옆에 이렇게 몰딩 튀어나오는 그 부품인데 요게 오른쪽에 달리는 부품입니다. 저번에 요게 하나가 부러져 가지고 다시 샀는데 요거를 결국에는 안 쓰고 그냥 다 떼버려 가지고 이게 하나가 남거든요. 구 번 아반떼 스포츠 사이드 스커트입니다. 그 다음에 십 번 요거는 아반떼 운전석 그 시트 프레임이에요. 요거는 제가 전동 시트로 바꾸면서 이렇게 떼놓은 시트 프레임인데 <laughs> 말하면서도 좀 웃기다. 근데 이거는 <laughs> 이거는 수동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미는 거랑 이 등받이 조절도 수동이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통풍 시트 이 모듈은 팬은 달아놔가지고 이 팬이랑 요 통로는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바람 나오는 그 통풍 구멍이거든요. 여기가 등받이 쪽 나오는 거고, 요, 요거는 요쪽에 이렇게 고정하는 겁니다. 갈수록 이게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 싶은 것들이 되게 <laughs> 되게 많은데 없을 것 같기는 하지만 일단은 붙여놓겠습니다. 십 번 아반떼 시트 프레임. 어, 무거워. 어. 야. 아, 안녕하세요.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그, 그, 그분이십니다. 그 스, 스피더님. 그 피플러스 이렇게 헬멧 쓰신 분 나오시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저기가. 아, 신기하다. 근데 <laughs> 블루베리 사다 주셨어요. 그 헬멧 정님이. <laughs> 스피더님이 영상에 이렇게 항상 헬멧을 쓰고 나오시니까는 그 어떤지 모르시잖아요. 얼굴이. 꽃미남입니다. <laughs> 비, 비피디님과 솔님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밤이 되었습니다. <laughs> 뭘, 뭘 좀 찍고 오느라고. 그러면 이어서 다음은 십일 번 사이드 미러입니다. 요거는 BSD 그 후측방 감지기 기능도 있는 건데 요거를 아마 스마트키 하다가 바꿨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살짝살짝 스크래치가 있는데 그래도 어디 뭐 깨지거나 그런 데는 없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A급인 것 같아요. 번쩍번쩍해. 요것도 좌우 세트로 드릴 거고요. 요거는 십일 번 사이드미러 BSD 기능이 있는 거. 좋아. 그리고 사이드미러 한 세트가 더 있는데 요거는, 요거는 깡통 아반떼일 때 달려있던 그 사이드미러인데 이거는 BSD 기능이 없습니다. 그냥 거울만 있는 룸미러고요. 요것도 뭐 깨지거나 그런 데는 없는데 제가 세차를 하도 안 하니까 좀 지저분해요. <laughs> 약간 이렇게 얼룩져 있고. 요거는 상자에 넣어서 십이 번 사이드미러 일반입니다. BSD 기능 없는 거. 마이크를 좀 끼고 해야 되겠다. 아, 아, 아. 잘 들리죠? 그 다음에 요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요게 그 창문 스위치거든요. 그 창문 윈도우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 스위치인데 요것도 스마트키 하면서 바꿨었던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개가 이게 운전석 스위치고 요 나머지는 전부 다 뒷좌석 스위치입니다. 요게 왼쪽이고 이 나머지 두 개가 오른쪽인데 이 앞에 열선 버튼 없는 거는 그냥 일반 창문 스위치, 요거는 열선 기능이 있는 요 열선 버튼 달린 스위치인데 요거 두 개 다 되는 겁니다. 되는 건데 제가 이거 중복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고, 요거는 제가 세 가지로 나눌게요. 운전석, 뒷좌석 왼쪽, 뒷좌석 오른쪽, 이렇게 세 가지로. 십삼 번이 운전석 스위치, 십사 번이 뒷좌석 왼쪽 스위치, 십오 번이 뒷좌석 오른쪽 스위치입니다. 십삼, 십사, 십오. 그리고 어? 아, 레이 부품이 하나가 더 남았었구나. 요거는 비씨엠인데 깡통 레이 기준의 비씨엠입니다. 품번이 여기 구오사공공 에이 삼일삼일이고 요것도 정상 작동되는 건데 제가 열선 핸들 바꾸면서 요거를 바꿨었어요. 근데 요거는 뭐 비씨엠이 고장나서 이거를 바꾸시는 분은 없으실 <laughs> 없으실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십육 번 레이의 비씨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반떼의 비씨엠인데 품번이 구오사공공 에프 이공오일입니다. 근데 제가 요거 아반떼 비씨엠을 하도 많이 바꿔가지고 <laughs> 이게 지금 정확하게 어떤 기능이 있는 비씨엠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십칠 번 아반떼 비씨엠입니다. 그 다음에 요 <laughs> 이건 근데 진짜 없을 것 같다. 요거는 이씨유입니다. 품번이 삼구일일공 이비에이제트에이인데 요게 아반떼 에이디 오토 기준 스마트키 사양이 들어간 이씨유예요. 이거 사놓고 꽂아보지도 못하고 이거 뜯어갖고 반품도 못하고 아무튼 새 겁니다. 제가 이거 스마트키 할 때 샀는데 제 거는 수동이라서 아예 커넥터가 달라서 꽂아보지도 못한. 어, 여기 영수증 있다. 이거 엄청 비쌌어. 이십칠만 오천 원이었어요. 진짜 그때 스마트키 하면서 아까 그 스위치들도 그거 한 번씩 더 산 스위치들이거든요. 중복 구매가 엄청나게 많았었습니다. 이거는 십칠, 잠깐만, 십칠 번이 맞나? 십팔 번 아반떼의 이씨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clock 스프링입니다. 요게 아마 열선 핸들 바꾸면서 뺐던 clock 스프링인 것 같은데 품번이 구삼사구공 에프 이이이오, 아마 열선 기능이 없는 것 같기는 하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십구 번 clock 스프링입니다. 다음은 어, 요거는 조금 쓸만한 거다. 먼저 요거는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제가 처음에 중고로 사서 달았던 하이패스 룸미러였었던 것 같아요. 요것도 중고로 십몇만 원인가 되게 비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마 이거는 아반떼 말고 다른 차종에도 호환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것도 잘 썼었는데 그 스마트키 달 때 블루링크 되는 걸로 바꾼다고 바꿨었어요. 이십 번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요거는 일반 룸미러입니다. 아무런 기, 그냥 기능 없는 깡통 아반떼에 처음에 달려있던 그 룸미러입니다. 요거는 다른 차종에도 호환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십일 번 일반 룸미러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깡통 아반떼일 때 달려있던 그 오디오 앞에 요 누르는 이 부분인데, 문제가 원래 여기 뒤에 이렇게 오디오 데크가 같이 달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그 사제 내비 매립하면서 뒤에 데크를 떼놨었는데 그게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 부분만 하자가 있을 때, 뭐 여기가 이렇게 깨졌다던가 그럴 때 바꾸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거 지금 필름도 안 됐거든요. 굉장히 상태는 좋습니다. 요거는 이쪽 뒤쪽 판때기 커버랑 이 유에스비 억스 단자 꽂히는 요것도 같이 이렇게 포장을 해 놓을게요. 이십이 번 아반떼 오디오 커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laughs> 아, 이거 그거구나. <laughs> 엑셀입니다. <laughs> 그 자동차 이렇게 가속할 때 밟는 그 엑셀인데, 제가 요거 오르간 페달 달면서 떼놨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엑셀이 고장나는 사람은 없잖아. 근데 뭐 사실 이거 말고도 지금까지 대부분이 이걸? <laughs> 어, 약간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 이걸 준다고? 좀 이런 느낌이었어. 이십삼 번 악셀 페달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번 크롬 손잡이입니다. 이것도 그 스마트키 할 때 버튼으로 문 열리는 버튼이 있는 손잡이로 껴야 돼가지고 바꿨던 거고요. 상태는 이렇게 닦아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뭐 새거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은 뭐 막 크게 막 흠집 나고 그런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이게 이제 이게 손잡이고 이 옆에 이렇게 끝에 달리는 요런 부품이 하나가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게 이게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아마 왼쪽에 이렇게 꽂히는 거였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앞좌석 뒷좌석 다 똑같더라고요. 이렇게 한 묶음으로다가 이십사 번 크롬 손잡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가 한 개 세트인데 요게 스피커예요. 저번에 제이비엘 스피커 하면서 떼놨던 그 스피커 알맹이들인데 그 문짝 안쪽에 들어가는 거 앞에 뒤에 두 개 뒤에입니다. 좌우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요거는 트위터 스피커, 그 문짝 위쪽에 들어가는 조그마한 스피커, 이것도 좌우로 있고요. 이거는 전부 다 이렇게 한 개 세트로 해가지고 이십오 번 스피커 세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아반떼 기어봉 옆에 그 테두리 거든요. 이렇게 스위치 눌리는 거 있는 요거는 제가 여기를 이렇게 인두기로 <laughs> 이렇게 막 녹였었어요. 그때 이게 기어봉이 뭐 부츠가 안 맞았나? 그래갖고 양옆에를 막 이렇게 인두기로 이렇게 녹여놨는데 이 스위치는 지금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위치를 쓰실 분들이 계시다면 요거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 버튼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들어있는 스위치. 이십육 번 콘솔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짜로 쓰실 분들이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완전히 새 거거든요. 그래서 좀 아까워가지고. 근데 좀 웃기긴 해. <laughs> 이게 그 <laughs> 뒷범퍼 안쪽에 들어가는 BSD 레이더를 장착하는 브라켓이거든요. 이게 보이나? 이게 차체에 이렇게 <laughs> 장착하는 그 브라켓인데 이게 지금 완전히 새 거라서 이 포장도 안 뜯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너무 새 거라서 좀 아까워서 일단은 <laughs> 넣어놨어요. 이십칠 번 BSD bracket 엘에이치니까 왼쪽에 장착되는 브라켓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순정 부품은 아니고 이게 윈도우 에볼루션 투라는 건데 그 오토 윈도우 없는 차량에 오토 윈도우도 가능하게끔 해주고 그 리모컨으로 이렇게 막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사제 부품입니다. 이것도 아반떼에 달고서 잘 쓰다가 스마트키 하면서 요거를 뗐거든요. 근데 문제는 요게 설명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지금 구성품은 이렇게 다 있는 건데, 만약에 설명서를 찾아서 장착을 하실 분이 계시다면 이십팔 번 윈도우 에볼루션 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아반떼 위에 천장 내장재랑 이 그 손잡이인데, 제가 요거를 블랙 내장재로 바꾸면서 검정 색깔로 전부 다 바꿨거든요. 이거는 좀 스크래치가 좀 있다. 요, 요런 부분이 좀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약간의 그 기스들이 좀 있어요. 요거는 커버가 없다. 그 화장등인데, 아무튼 이 손잡이랑 이 뒷좌석 쪽에 꽂히는 중앙 램프랑 이 선 바이저까지 세트로 해가지고 이십구 번 천장 내장재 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작은 것들은 전부 다 분류가 끝났어요. 이제 큰 것들만 남았는데, 일단은 요 문짝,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아반떼 순정 백입니다. 원래 깡통 아반떼에 달려있던 건데 하자가 있는 건 아니었고 여기를 듀얼 튜브로 바꾼다고 요거를 통째로 바꿨었거든요. 요거는 삼십일 번 머플러입니다. 근데 요거는 그렇게 막 깨끗하지는 않아요. 좀 이렇게 얼룩도 되게 많고 좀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이 <laughs> 이게 명칭이 패키지 트레이라고, 그 뒷좌석 그 뒤쪽에 보면 유리창 아래에 요렇게 꼽히는 그 부분 있잖아요. 여기 뒤에 여기 보조 제동등이고 그 부분에 꽂히는 내장재인데, 제가 제이비엘 스피커 하면서 우퍼 스피커 단다고 요거를 바꿨거든요. 그래서 뭐 깔끔합니다. 뭐 이렇게 뭐 하자가 있는 데는 없고, 이렇게 보조 제동등도 달려 있고, 이게 엘이디였던 것 같아요. 이 보조 제동등이. 요거는 삼십이 번 패키지 트레이입니다. <laughs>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네. 그리고 요것은 이게 그 시트 가죽이거든요. 그 깡통 아반떼에 있던 시트 가죽인데, 이게 이 뒤에가 이렇게 제가 그때 통풍 시트 한다고 이거를 스폰지를 다 긁어냈어요. 원래는 이 부분에 이렇게 스폰지들이 있었는데 통풍 시트 하겠다고 저거를 다 긁고서 다시 씌워놨던 시트여가지고 썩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이 바깥쪽은 뭐 찢어지거나 그런 곳은 없는데, 이 뒤에가 <laughs> 여기가 이제 일반 그 시트 가죽보다 좀 얇은 상태예요. 요거를 다 벗겨내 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운전석이랑 조수석이랑 이렇게 한 쌍씩 있고, 요 헤드레스트도 이 앞좌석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부 한 세트로 해가지고 삼십삼 번 시트 가죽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게 노멀 아반떼용 앞바퀴 두 개 휠하우스 커버인데 휠하우스 커버인데 아니, 설명하면서도 웃기네. 제가 요거를 아반떼 스포츠 범퍼로 바꾸면서 휠하우스 커버를 스포츠용으로 바꿨거든요. 삼십사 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내장재 세트예요. 제가 제 차를 저렇게 다 베이지 색깔 내장재로 바꾸느라고 원래 있던 이 검정색 내장재를 전부 다 뜯어놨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요거를 막 하도 뜯었다 조립했다 해가지고 요렇게 막 긁힌 자국들이 군데군데 좀 있어요. 또 핸들 밑에 커버도 있고, 그 열쇠 구멍 옆쪽에 이 커버도 있고, 글러브 박스, 핸들 아래쪽 커버, 콘솔 박스 팔걸이, C필러, 뒷좌석 옆쪽 내장재, 뒷좌석 아래쪽 내장재, 퓨즈 박스 옆쪽 커버, 그리고 아반떼 스포츠 뒷범퍼 언더커버. <laughs> 근데 요거는 한 분이 이만큼이 전부 다 필요할 일이 없을 테니까 요거는 그 대댓글로 필요한 부위를 적어주시면 제가 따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삼십오 번 댓글에다가 삼십오 번 내장재 세트에다가 필요하신 부위를 요렇게 적어주세요. 야, 아, 다 했다. 솔직히 이거 지금 계속 하면서 굉장히 좀 생각이 많았어요. <laughs> 내가 이거 지금 그 괜한 짓을 하는 건가 싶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갖고 그만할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여러 번 했지만 어쨌든 드디어 다 정리를 했습니다. 뭔가 모아놓고 보니까 알록달록 이쁘다. <laughs> 어, 여기, 여기 모아놨고 저쪽에도 저렇게 쌓아놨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쭉 영상을 보시면서 이 부품이 나에게 필요하다 싶은 것들이 있으면 그 번호에 맞는 댓글에다가 대댓글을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아마 그게 숫자가 제한이 있을 거예요. 댓글에 달 수 있는 대댓글의 숫자가 제한이 있을 건데 뭐 그게 꽉 차지도 않겠지만 혹시라도 꽉 찬다면 그냥 거기서 마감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기간은 이 영상 업로드를 한 날부터 일주일 동안만 댓글을 받겠습니다. 일주일 뒤에 제가 따로 추첨을 해가지고 당첨되신 분들은 커뮤니티 게시글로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웬만하면 좀 필요하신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거 오늘 한두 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 좀 있으면 열두 시입니다. <laughs> 아니 솔직히 삼십 몇 번까지 나올 줄 몰라서 한 이십 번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뵈어요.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삼십육 번 휠 타이어. 여기 휠은 뭐 그렇게 사실 이렇게 좋진 않아요. 이거 그냥 이렇게 깡통 연탄 휠인데 요 타이어가 되게 많이 남았어. 요거 아무튼 요 쿠키 영상까지 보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삼십육 번 휠 타이어까지 있어요.